오스왈드 챔버스의 365일 묵상. 주님은 나의 최고봉. 진정한 자유함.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요한복음 8장 36절. 개인적인 교만이 남아있으면 그 교만은 언제나 나는 할 수 없어 라고 말합니다. 한편 인격적 본성은 절대로 나는 할 수 없어 라고 말하지 않고 단지 계속 무엇든 흡수합니다. 인격적 속성은 언제나 더 많은 것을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어진 모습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엄청난 역량을 가질 수 있도록 지어졌습니다. 죄와 우리의 개별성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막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셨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자신을 개별성으로부터 구원하는 일입니다. 즉, 우리의 자연적인 삶을 하나님께 드려 희생 제물이 되게 함으로써 그 삶이 순종에 의해 영적인 삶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인 삶의 진보에 있어서 우리의 자연적인 개별성에 관심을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자연적인 삶을 간섭합니다. 이때 우리는 나는 할 수 없어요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께 대항하지 말고 주님을 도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연적인 삶과 관련해 우리를 훈련시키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자신을 훈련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이론과 생각을 사로잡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해야 합니다. 오 주님, 나의 생각은 언제나 방황합니다. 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방황하는 생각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개별성이라는 독재자의 음성을 듣지 말고 인격적 본성을 따르는 자유함을 얻으십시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아들을 구세주로 대체하지 마십시오. 구세주는 당신을 죄로부터 자유케 합니다. 아들에 의해 자유케 되는 자유를 누리십시오.
이것이 바로 바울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의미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자연적 개별성은 다 부서지고 인격적 본성이 주님과 연합되었습니다. 그의 인격적 본성이 주님의 것과 합쳐지는 것은 아닙니다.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근본에 있어서 자유함이요 내면으로부터의 자유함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예수님과 하나가 되기 위해 자유하게 하는 능력을 입기보다는 우리 스스로 능력을 소유하려고 능력 자체만을 고집합니다.